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144001번입니다. 자, GT3B와 함께 세팅됐고요. 14401. 자, 살짝 땡겨볼까요? 자, 여기 보시면 안테나 이렇게 딱 피고 진행하면 좋겠죠? 속도가 좀 빠를 거예요. 자, 간단하게 영상을 찍는데요. 사실 여기 앞쪽에다가 이렇게 더 스토퍼로 해서 위로 올리면 좋아요. 이렇게요. 약간 위로 올리면 좋겠는데 너무 내려가 있거든요. 그리고 내용으로 해서 나중에 동영상을 살짝 한번 찍어볼게요. 그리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 내용으로 올렸을 거예요. 제가 동영상 몇 개 찍어 올린 게 있거든요. 서보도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. 서보 완벽한 서보. 자, 그 다음에 1069 변속기 3셀까지 되는 거죠. 이렇게 앞쪽, 뒤쪽, 그 다음에 하부 설치까지 됩니다. 자, 잘 나온 차예요. 레이스에 딱 나온 차입니다. 레이스. 색깔 두 가지 있어요. 이렇게 색깔 두 개 나온 차니까요. 딱 비교해 주셔가지고 자, 수고하겠습니다. 딱 두 개. 저는 뭐 빨간색 너무 많아가지고 이 색깔로 하신 분도 많더라고요. 배터리 지금 3셀 넣었어요. 2셀, 3셀까지 다 되는 제품입니다. 주의사항은 여기 잭을 여기다 꽂으면 안 됩니다. 요거는 지금 3셀이고요. 요거 꽂으면 안 됩니다. 스스로 멈춰주는 리턴 콜럼으로 해놨어요. 여기 보시면 리턴 column 보이시죠? 네, 리턴 column으로 해놨습니다. 이걸 옮기시면 돼요. 이렇게 리턴 옮겨놨어요. 이렇게. 자, 손이 좀 못생겼네요. 자, 보시고 땡깁니다. 오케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오케이.